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드럼 세탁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미디어 드럼 세탁기입니다. 자취방용 제품으로 간단한 작동 방법이 특징인 미니 드럼 세탁기입니다. 사 위는 위니아 공기방울 드럼 세탁기입니다. 가성비 드럼 세탁기로 가격 대비 용량 큰 편으로 작동법 간단합니다. 삼 위는 LG전자 건조겸용 드럼 세탁기입니다. 건조기 겸용 제품으로 공간 효율 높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엘지트롬 듀얼 세탁기입니다. 완성도 높은 드럼 세탁기로 아기 있는 집에 사용하기 좋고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합니다. 일 위는 삼성그랑데 드럼 세탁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일반적으로 쓰기 좋고 어플로 작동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